오늘 처음 왔나요? 네. 그렇죠. 좀, 좀 뭘 좀, 예. 필기, 예. 하고 있나요? 필기? 예. 필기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왜냐면 이거 우리 지금 오늘 하는 동명사 책이 없어요. 책 한번 보셨나요? 동명사 없죠? 동명사 없어요. 좀 필기 하셔야 돼요. 노트, 노트 있어요? 노트 없어요? 예, 예, 예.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나 혼자 대화했구나. 어. 뭐, 뭐 종이라도 한 장 빌려가지고 필기를 하셔야 돼요. 수업 시간에 하는 건 다 필기하셔야 돼요. 이게 제가 피피티는 올려드리는데 필기 안 하고 이제 그냥 음, 음, 잘하네, 음, 설명 좀 하네, 음, 알았어 이러고 있으면 <laughs> 나중에 보면은 뭔 뭐 기억이 안 나. 봐도 열심히 들어도 잘 기억이 안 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사람이 이렇게 머리가 본인들을 그렇게 본인의 머리를 그렇게 믿지 마세요. 그렇죠? 그, 그 되게 위대한 말이 명언이 하나 있죠. 기록은 기억을 이긴다. 이긴다 아니면 좀 더 멋있는 말이었는데. 그러니까 기록이 기억을 지배한다요? 뭐요? 지우지 못한다고요? 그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아무튼 기록의 위대함. 그러니까 적으란 얘기야. 손으로 공부 손으로 하는 거야. 머리로 음 그래 좋아. 이거 다 까먹어. 그죠? 전 머리가 예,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. 그렇죠? <clears throat>